Give me your, give me your, give me your attention, baby. I gotta tell you a little something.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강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촬영할 영상은요, 오늘은 타란툴라 영상을 한번 찍어볼 텐데요. 제가 얼마 전에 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왕지네 한 마리를 잡았어요. 마침 타란툴라도 먹이를 급여해야 될 시기고 왕지네도 아직까지 뭐 먹이를 안 줬어요. 어, 사육통에다만 옮겨놓고 그러고 있는 상태인데, 이 왕지네를 제가 키우는 타란툴라 화이트니 사육장에 넣었을 때 화이트니의 반응과 왕지네의 반응을 한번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트니가 먹힐 것인가, 왕지네가 먹힐 것인가 한번 같이 보시죠. 자, 여러분들 왕지네입니다. 아, 제가 잡은 왕지네 꽤 크죠? 길이는 한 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타란툴라 화이트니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좀 배가 홀쭉하죠? 음. 자, 그러면 바로 자, 왕지네 왕지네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왕지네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잔뜩 왕지네가 지금 두 개 올랐는데요. 자, 왕지네 들어왔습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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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화이트니가 지금 물었어요.
배고픈 화이트니가 지금 왕지네를 넣자마자 독니로, 예, 압살했습니다 지금. 와, 위험을 무릅쓰고 좀 가까이 한번 찍어볼게요. 뭐, 뭐, 뭐 소리 봐, 소리. 씹는 소리 막 들리는 것 같아. 밥 먹을 때는 개도 안 건드리는데 지금 내 손과 화이트니의 거리 불과 십 센티미터입니다. 화이트니가 점프하면 저는 바로 손 물려요. 하지만 여러분들한테 자세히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어. 으. 와.
자, 여러분들 오늘은 타란튤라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요. 굶주린 화이트니 사육장에 굶주린 왕지네를 한번 넣어봤습니다. 예상대로 굶주린 화이트니가 왕지네를 넣자마자 순식간에 잡숴버리는 그런 결과를 낳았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